불법 촬영 동영상 및 사진이 공유된 단체 카톡방에 가수 정준영과 승리, 최종훈, 용준형을 포함한 가수 여덟 명과 모델 한 명, 버닝썬 직원 두 명 등 총 열네 명이 있었던 것으로 드러나 다시 한번 충격을 안기고 있다. 여기서 가수 두 명과 모델 한 명은 경찰 조사에서 새롭게 발견된. 이십팔 일 엠비씨 뉴스데스크는 용준형과 최종훈 등이 속했던 단체 카톡방의 멤버가 총 열네 명이었다고 보도했다. 엠비씨에 따르면 이 단체 대화방에 당초 알려졌던 연예인이나 버닝썬 관련 인물 말고도 가수 K와 J 등 두 명, 모델 L도 있었던 것으로 새롭게 발견됐다. 가수 K씨 측은 K가 단체 대화방에 정준영, 승리 등과 같이 있었던 것은 맞지만 불법 사진은 오간 적이 없다고 주장한. 단톡방 참가자들은 정준영, 승리, 최종훈, 용준형 등 가수가 여덟 명으로 제일 많았다는 설명이다. 당초 알려진 유리홀딩스 유인석 대표 등 사업가들과 버닝썬 직원, 정준영의 비연예인 친구 등 다섯 명이다. 또 예상하지 못했던 다른 직군인 모델 한 명도 포함돼 있었다. 정준영이 제출한 휴대전화 세 개를 분석한 결과 그가 불법으로 촬영한 영상과 사진이 공유된 단체 카톡방은 일곱 개에 달했다고 한다. 이들은 단체 카톡방에서 불법 촬영한 영상이나 사진을 올린 뒤 자랑하듯 대화를 나눴다. 이들이 성관계 영상을 협박 도구로 사용하려 했는가 하면 피해 여성들을 음식에 비유하며 비하하기도 했다. 하지만 미국 엘에이에서 예능을 촬영하던 정준영은 최근까지 사용했던 휴대전화를 폐기했고 새 기계를 구입했다. 또한 승리, 최종훈 등 카톡 멤버들에게도 휴대전화를 바꾸라고 사전에 모의했던 것으로 드러났다. 정준영은 습관적으로 동영상과 사진을 촬영했으며 동영상의 길이는 비교적 짧았던 것으로 드러났다. 상대 여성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재빨리 촬영한 것으로 보인다. 경찰은 나머지 카톡방 멤버들을 수사선상에 올리고 조사를 이어갈 방침이다. 이에 따라 가수 두 명, 모델 한 명도 수면 위로 드러날 전망이다. 이십팔 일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는 정준영, 승리가 포함된 단톡방 멤버들이 불법 동영상 사건이 알려진 직후 조직적인 증거인멸을 시도한 사실이 드러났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정준영, 승리, 최종훈 등은 불법 촬영물이 자신들의 단체 카톡방에서 공유됐다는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휴대전화 교체를 모의했다. 승리는 최종훈에게 휴대전화를 바꿔라라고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 정준영은 경찰 조사에서 단톡방 멤버였던 박모 씨의 요구로 엘에이 촬영장에서 휴대폰 버리고 새로 구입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다. 앞서 정준영은 지난 십오일 경찰 조사를 마치고 나온 후 황금폰에 대해서도 있는 그대로 다 제출하고 솔직하게 모든 걸 말씀드렸다고 밝힌 바 있다. 그러나 실제로는 최근 촬영한 불법 동영상이 들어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자신의 휴대전화는 미국에서 버린 후 귀국해 휴대전화를 모두 제출한 것처럼 말한 것. 이미 제출한 휴대전화 삼 대는 새로운 휴대전화와 이미 불법 행위가 드러난 이천십오에서 이천십육 년 당시 과거 휴대전화만 제출. 승리 등 다른 단체 카톡방 멤버들도 교체한 새 휴대전화를 경찰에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다. 결국 경찰은 교체 전 최근 휴대전화는 확보하지 못한 상태인 것으로 드러났다. 이 밖에도 정준영, 승리가 포함된 단체 대화방에는 가수 K와 J씨, 모델 L씨도 함께 했던 것으로 확인됐다. 단체 대화방 멤버는 모두 열네 명으로 이 중에 가수가 여덟 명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K씨 측은 단체 대화방에 정준영과 같이 있었던 건 기억나지만 불법 사진 공유는 없었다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졌다. 경찰은 단체 대화방 참가자 전원을 수사 대상에 올리고 불법 행위 가담 여부를 조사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승리는 불법 촬영물을 유포한 것으로 드러나 추가 입건됐다. 승리는 경찰 조사에서는 사진을 유포한 사실을 인정했지만 직접 촬영하지는 않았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은 촬영자에 대해서는 추가 수사를 통해 확인 중이다. 정준영과 최종훈도 각각 세 건과 한 건 불법 촬영물 유포 혐의가 추가로 확인됐다. 특히 정준영은 경찰 조사 중 수사관이 여성 피해자의 영상을 제시할 때마다 또 나왔냐고 반문한 것으로 전해졌다. 경찰은 오는 이십구일 정준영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할 방침이다.
클럽 버닝썬 의혹을 수사하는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가 현재까지 정준영과 승리, 가수 최종훈이 불법 촬영물을 공유한 카톡방이 모두 스물세 곳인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카톡방에 참여한 열여섯 명은 서로 여러 개의 카톡방을 만들거나 일대일 대화방에서 동영상, 사진 등을 주고받았고 이들 가운데 사진이나 동영상을 올린 인물은 정준영, 승리, 최종훈을 비롯해 일곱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또 승리와 정준영 등이 불법 촬영물 공유 의혹이 언론을 통해 불거지자 휴대전화를 교체하기로 모의했는지 확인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정준영은 촬영을 위해 미국에 머물다가 의혹이 불거지자 지난 십이일 귀국해 경찰 조사를 받았는데 수사에 대비하기 위해 사용하던 휴대전화를 미리 미국에서 버렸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경찰은 혐의를 피하려고 조직적으로 휴대전화를 교체했는지 수사 중이며 입건된 연예인들에게 대해서도 증거인멸 혐의가 있는지 확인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승리는 정준영, 최종훈, 유리홀딩스 유인석 대표 등 여덟 명으로 구성된 카톡방에 사진을 올렸다고 인정하면서도 자신이 직접 찍지는 않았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경찰은 오늘 이십팔 일 승리 등 연예인들과 유착 의혹을 받는 윤모 총경의 부인 김모 경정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경찰은 말레이시아 주재관으로 있는 김모 경정에 대해 귀국 일정을 계속 조율해왔으며 김 경정은 조사를 위해 최근 귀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경정은 경찰 조사에서 지난해 팔월 팔일 말레이시아에서 열린 케이팝 공연 티켓 세 장을 받은 사실을 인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경찰은 최종훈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유인석 대표의 부탁으로 김경정에게 말레이시아 공연장 매표소를 통해 티켓을 받을 수 있게 해줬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김경정은 유 대표 등과 골프를 친 사실은 없다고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김경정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할 예정입니다.